나 혼자만 좋아하잖아. 응, 짝사랑. 사랑의 눈먼 당신이기에 딴 사람한테 눈이 가 있나 봐요. 이 가슴 멍들기 전에 모두 다 잊고 모두 다 잊고 어디론가 떠나고 싶다. 떠나고 싶다. 순담계곡으로. <laughs> 순담계곡 같이 가시대. 저 이 노래는 처음에는 좀 디스코풍으로 했어요. 이따 우리 끝날 때 마지막에는 떠날 수 없는 당신을 디스코 버전으로 할 거예요. 그래서 막 신나게 할 건데 처음에 전주가 나올 때 따다 따다 따단 따다다 이렇게 나오거든요. 이때 우리 노래방 가면 미치고 팔짝 뛰어. 이걸 춤을 춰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것도 있으니까 우리 디스코로 나갈 때는 이거 우리 뭐 이거 누구나 다 할 수 있잖아. 이거 할 수 있죠. 요염하게. 그 남자 지나가는 남자를 잡아야 되잖아요. 나한테 관심이 없고 딴 년한테만 관심이 있어 현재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? 좀 더 요염하게, 자연스럽게, 부드럽게 착착착. 눈도 까. 안 봤다가 한번 봐. 연예인들 그렇게 하더라. 노래할 때도 보면 막 눈 한번 옆으로 싹 가면 섹시하잖아요. 따라 해야지. 어떻게. 미자 언니 한번 해. 오늘 저녁에 가서 욱한이 오빠한테. 자, 한번 까. 응. 또 욱한이 오빠 우린 부부다. 확 그냥 이러면 안 되고, 응? 아, 신부님처럼 그러면 안 되고, 이? 불륜처럼 살아야 돼. 부부는 불륜처럼 살아야 돼. 그렇게 해서 앞부분에 그것도 한번 넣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키로 한번 가봅니다. 원키로. 이거 음악 들어야 되겠죠? 또 이렇게 가는 거지. 한번 뒤집어 까주고. 나를 너무 모르시는 모르시는 당신이요. 맛을 잘 살려요. 그래서 여기서 악보대로는 나를 하고 가야 되는데 여기서는 살짝 밀당이 들어가야 돼요. 밀어줬다 당겨줬다. 나를 너무 모르시는 모르시는. 악보에는 없는데 밀어주는 거예요. 밀어주는 거예요. 좀 끈적끈적하게. 나를 너무 모르시는. 이거 해주세요. <laughs> 해주셔야 돼요. 멋을 좀 부려야 돼요. 그 다음에 모르시는 당신이요 당신이요 끊어주세요. 당신이요 딴딴딴딴 이렇게 끊어져요. 여기까지 제가 여기까지 끊어지요. 요거 한번 해볼게요. 갑니다.
나를 너무 모르시는. 하나, 둘, 셋, 넷, 쿵! 모르시는 당신이여. 딱딱 끊어서 한 번 더. 나를 너무 모르시는. 하나, 둘, 셋, 넷. 모르시는 당신이여. 하나, 둘, 셋, 넷. 짙은 안개 때문입니까? 무시하십니까? 아.